오이 한 개 깨끗이 씻어서 얇게 썰어요. 소금 일 티스푼, 올리고당 한 스푼 넣고 섞어서 십오 분 절여둬요. 양념 만들게요. 고춧가루 한 스푼, 통깨 한 스푼, 진간장 두 스푼, 식초 한 스푼, 올리고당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. 섞으면 새콤매콤 밥도둑 양념 완성. 절인 오이 물기 꼭 짜고 냉장밥 한 공기, 오이 올리고 두부 사분의 한 모, 뚜껑 덮고 공기구멍 열어두고 전자레인지 삼 분. 뜨거우니 손조심. 그대로 드셔도 되지만 물 백 밀리리터, 식초 약간, 계란 한 개, 노른자 터뜨리고 완숙은 전자레인지 일 분 삼십 초, 반숙은 일 분 십 초. 김가루 한 줌, 양념 붓고 비벼 먹으면 밥 한 그릇 순식간에 사라집니다. 보니까 또 먹고 싶네요. 밥 먹으러 출발.